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제가 평일 매일매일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하루하루 코인 관련 아니면 경제 관련 뉴스를 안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최근 유독 이 폭락과 하락을 예측하는 뉴스 기사가 많아졌더라고요. 그렇다고 꼭 암호화폐 시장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이 기사를 보는 것처럼 제레미 그랜덤 주식 버블 아직 터지지 않았다라고 이런 주식시장까지도 어두운 전망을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레미 그랜덤이 자산운용사의 공동 설립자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기사를 읽어보면 월가의 노장 제레미 그랜덤이 주식 버블이 아직 터지지 않았다며 급락에 대비하라는 경고를 보냈다. 그러면서 이 그랜덤은 버블 붕괴의 세 가지 단계를 언급을 했는데, 첫째, 주가 하락이 시작한다. 그리고 둘째, 절반쯤 지난 후 베어마켓 랠리가 온다. 그러니까 이 베어마켓 랠리라는 것이 올 들어서 이 주식시장이 폭락을 했잖아요. 그런데 최근 6월 이후로 한 두 달 정도간 상승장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약세장 속에서 상승 랠리를 이어갔다는 의미로 이것을 베어마켓 랠리라고 하는데, 최근의 상승을 이 베어마켓 랠리라고 해석을 했고, 그리고 셋째, 펀더멘털이 무너지고 시장은 새로운 저점을 찾는다 라고 이렇게 버블 붕괴의 세 가지 단계를 언급을 했어요. 그러면서 시스템 전반이 씻겨나가기 전에 경제적으로 재정적으로 상당히 힘든 시간을 겪게 될 것이다. 대공황처럼 큰 고통이 될 것인지, 닷컴 버블처럼 조기에 회복을 할 것인지, 그 중간이 될 것인지는 모르겠다라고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에 대한 좀 어두운 전망을 내놨는데, 최근에 이 암호화폐 시장도 상관계수가 거의 1에 가까울 정도로 주가를 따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암호화폐 관련 하락 뉴스도 좀 보면, 한 애널리스트가 글로벌 암호화폐 시총 최대 5천억 달러까지 감소 가능이라고 이런 기사가 며칠 전에 나왔어요. 그래서 암호화폐 시총이 5천억 달러까지 감소라고 하는데, 일단 현재 이 글로벌 암호화폐 시가총액을 보면 보시는 것처럼 9,800억 달러 정도 돼요. 9,800억 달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조금 오르면 금방 또 1조 달러를 회복하기도 하고, 최근에 비트코인이 좀 떨어지면서 지금은 이 1조 달러가 무너진 상황인데, 그냥 단순하게 그냥 지금은 대략적으로 암호화폐 전체 시총이 1조 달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 시가총액 기준으로 한번 보면, 지금 보면 6위에 아마존이 1조 한 2천억 달러고, 이 실버, 은이 9,850억 달러니까 현재 이 전체 암호화폐 시총은 9,800억 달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현재는 이 은보다 조금 낮은 시가총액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렇게 되면 전체 이 암호화폐 시총은 한 8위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1위를 보면 1위는 금으로 11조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암호화폐 전체 시총이 1조 달러라고 보면 현재 금이 암호화폐 시총보다 11배 더 큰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그 기사에 금의 시총 절반만 가져가도 암호화폐는 이제 5배 이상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무튼 지금 전체적인 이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1조 달러인데, 그럼 비트코인만 보면 지금 보시면 이 비트코인은 3,850억 달러로 현재 한 17위 정도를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면 암호화폐 1조 달러에서 3,850억 달러니까 대략적으로 이 비율이 한 38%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요 자주 보는 요걸 보시면 요 dominance가 지금 현재 38.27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dominance라는 것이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당연히 이런 거는 아시는 분은 아실 테지만 혹시 또 모르시는 분이 있을 테니까 말씀 한번 드렸어요. 그렇다면 다시 이 기사를 보면 최근에 암호화폐 약세 흐름을 닷컴 버블과 비교해서 글로벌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7,600억 달러까지 밀리며 약세장이 심화되면 기술적으로 60% 상승을 동반하는 반등이 나와서 시총은 1조 달러 수준을 단기적으로 회복할 수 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의 바닥이 나왔다고 생각하겠지만 기술적으로 결국 시총이 5천억 달러까지 내려앉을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최악의 시나리오는 항상 고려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이 얘기는 현재 이 암호화폐 시총이 1조 달러인데 반토막이 나서 5천억 달러까지 떨어진다고 하는데 뭐 특별한 이유를 언급하진 않고 그냥 이 암호화폐 약세 흐름을 닷컴 버블과 비교해서 그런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도 고려를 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기사도 좀 보면 이제 이 이더리움이 이번 달에 머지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는데 블룸버그에서 이더리움 하락 모멘텀 1000달러까지 반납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런 기사가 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 이더리움의 가격을 보면 현재는 1560달러 정도 되는데 지금 이 기사에서는 1000달러까지도 반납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를 좀 보면 50일 이동평균선이 올해 두 차례 붕괴돼 하락 모멘텀이 진행 중이며 잠재적으로 변동성이 급증하고 하락세가 지속될 수 있다. 앞으로 며칠 내에 이더리움이 한 35% 하락을 해서 1000달러 선을 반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블룸버그에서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더리움에 대한 이런 하락 기사도 나오고 있고, 그러면 비트코인도 한번 보면 비트코인은 현재 가격이 거의 한 2만 달러를 보이고 있는데 비트코인 장기적 모멘텀이 상실돼서 15,000달러까지 하락이 예상된다 라고 하면서 기사를 좀 보면 비트코인이 장기적 모멘텀을 상실하면서 15,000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이 나스닥 등 위험자산과 높은 상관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이 진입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가격에서 5,000달러나 더 빠진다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락과 폭락을 예상하는 기사들이 최근 들어서 쏟아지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이 많아졌다고 해요. 이 기사도 오늘 새벽에 나왔는데 비트코인 하락 베팅 최고치 경신, 시장 분위기 약화 반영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좀 보면 8월 초 감소세를 보였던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 베팅이 다시 증가세를 보이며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 비트코인 하락에 베팅하는 프로셰어스 숏 비트코인 전략 ETF에 유입된 자금은 8월 29일 4310 BTC로 최고치를 경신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야말로 우리가 이 뉴스들을 표면적으로만 봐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이 그래프가 지금 여기서는 확대가 안 돼가지고 제가 출처를 찾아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이 하늘색 선이 비트코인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이 검은색 선이 이 숏에 베팅하는 ETF에 자금이 얼마나 몰렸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 8월 29일 이렇게 역대 최고치로 비트코인 숏에 베팅하는 자금이 몰렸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자금이 몰렸을 때를 한번 볼게요. 이때가 이제 7월 1일인데 이때도 숏에 베팅하는 자금이 몰렸었는데 보시면 그때 당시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렇게 저점이 있다가 이렇게 자금이 몰린 이후로 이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7월 13일에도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니까 또 숏에 베팅하는 자금이 일시적으로 확 몰렸는데 또 그 이후로 비트코인 가격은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7월 26일에도 이렇게 시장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또 숏에 베팅하는 자금이 이렇게 몰렸다가 그 이후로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상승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도 다시 보면 최근에 이렇게 비트코인이 다시 하락을 하니까 점점점 비트코인 숏에 베팅하는 자금이 몰렸고 그래서 이전보다 사상 최고치의 숏에 베팅하는 물량이 몰렸다고 이런 기사가 나온 거예요. 제가 최근 들어 이런 폭락과 하락을 예측하는 뉴스 기사들이 많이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을 보면 이렇게 최근에 하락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계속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추세, 그런 심리를 그대로 이런 뉴스들에서 드러나고 또 반대로 상승장이 계속됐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다라는 그런 기사들이 쏟아졌었어요. 그리고 그런 뉴스에 노출되는 우리 같은 개미들은 그런 분위기에 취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숏에 베팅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숏에 최대로 자금이 몰리면 그 이후로 시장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승을 해왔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전달하는 이 뉴스가 말하는 것처럼 제가 며칠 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뉴스는 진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내 투자 전략 없이 투자 기준 없이 뉴스에 휘둘리고 또 가격에 휘둘리면 이렇게 떨어질 때 숏에 베팅해가지고 반등 때 내 돈이 털리고 또 상승장이 오면 없는 돈 있는 돈 다 끌어와서 고점에 물리게 돼요. 그렇다고 앞으로 안 떨어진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뭐 거시적인 상황이나 비트코인의 반감기 사이클을 봐도 올해나 내년까지는 재미없을 가능성이 높고 또 앞에 기사처럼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지금에서 반토막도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진짜 앞으로 이 암호화폐 시총이 반토막이 나면 이 시장을 털고 나갈 사람이 수두룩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코인베이스 CEO가 미래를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래 암호화폐 시장은 빅테크 기업이 선도할 것. 그러면서 crypto winter가 예상보다 더 오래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대비해둬야 한다. 물론 암호화폐에 대한 미래는 보이는 것보다 결코 나쁘지 않다. 코인베이스가 지금의 성공을 이룬 것도 시장의 단기 추세에 일희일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코인베이스 CEO가 말한 것처럼 이 암호화폐의 미래는 빅테크가 선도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이 미래는 밝다고 생각을 해요. 또 코인베이스가 지금까지 성공을 이룬 것처럼 우리도 이런 시장의 단기 추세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내 확고한 투자 전략과 투자 기준을 세워나간다면 앞으로 더 큰 하락장이 온다 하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이 아무리 커져도 중간중간 변동성에 다 떨어져 나가고 진짜 큰 돈을 버는 사람은 소수일 거예요. 그 소수에 내가 들어갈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는 뭐 앞으로 올라가요 아니면 내려가요 이렇게 말해주는 뭐 유튜버도 아니고 당연히 저도 아니고 오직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지금 내 투자 전략과 투자 기준을 세워서 이 시장에 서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